네, 한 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초미세먼지로부터 보호하실 것입니다. 네, 초미세먼지를 별로 무서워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은 사순절이 시작되는 재수요일, 어, 참회 수요일입니다. 사순절은 우리가 이미 아는 것처럼 사십 일 기간을 말하죠. 부활절에 이르기까지 어, 주일을 뺀 사십 일 기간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여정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가 예수를 따르는 교회로 표를 정하였는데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더욱 주님의 죽으심 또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묵상하는 그 믿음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사순절 기간 동안 사순절 탄소금식 캠페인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마 교회 복도에 붙여진 포스터를 보였을 텐데요. 어, 매주 하나님이 주신 자연과 환경을 살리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사항이 있습니다. 이번 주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모르는 척 하시는데요. 네, 육 일부터 구 일까지는 아무것도 사지 않기입니다. 다음 주는 전기 사용량 줄이기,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아무것도 사지 않기 그 캠페인의 그 내용을 포스터에 보면 설명이 붙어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니까 참 의미가 있습니다. 없는 것을 채우기 위해서 소비하는 것을 잠시 멈추고 우리에게 있는 것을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사실을 고백하고 감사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사지 않으면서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것이 있는가, 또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초미세먼지로 인하여서 환경 문제가 아주 심각한 이슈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환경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서 돌봐야 될 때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정부에서도 이제 구체적인 어, 시민들이 참여할 구체적인 사항을 발표한다고 하는데 우리 교회도 환경 문제에 대해서 신앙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참, 고려하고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매주 어, 탄소금식 실천 사항을 제가 지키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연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부활에 대해서 신앙을 갖지 못하는 이유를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헬라 문화권에서 자라나고 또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헬라 문화권은 육체는 경시하고 또 영혼을 아주 중시하는 그러한 이원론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몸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기보다는 부정적인 시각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헬라인들의 소원은 어서 빨리 이 육체를 벗어버리고 영원한 영혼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 그들의 어떤 면에서 궁극적인 소원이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복음은 헬라인의 생각과는 전혀 정반대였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몸을 버리고 영혼의 세계로 돌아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 몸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 몸을 취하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부활 사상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육체를 벗어버리고 영혼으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다시 육신을 입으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내 몸을 만져봐라. 내가 손에 못 박았던 못자국, 또 창에 찔렸던 옆구리, 창자국을 만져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은 영혼의 부활이 아니라 몸과 또 영혼과 영혼의 그 함께하는 그런 전적인 부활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린도 성도들은 부활할 때 가질 성도의 몸의 상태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만약 우리가 부활하게 된다면 어떠한 몸의 상태를 가질 것인가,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오 절을 보게 되면 바울이 이 고린도 성도들의 궁금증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네, 그래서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어떠한 몸의 상태를 가질 것인가, 부활의 몸에 대해서 고린도 성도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질문은 고린도 성도들만 가지는 것은 아니죠. 우리도 사랑하는 교우들이나 가족들이 이제 별세하게 되었을 때, 세상을 떠나게 되었을 때 우리도 많이 궁금해합니다. 어떤 몸으로 부활하게 될까? 우리가 장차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어떠한 모습을 갖게 될까? 많이들 궁금해합니다. 어떤 성도님은 자녀들에게 화장하지 말고 매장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나중에 우리가 부활할 터인데 화장을 시키면 나중에 곤란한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겁니다. 다 불러 태우면 어떻게 다시 모아질까? 그게 걱정이 되어서 어, 자녀들에게 화장하지 말고 매장하라고 이렇게 유언을 남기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몸의 상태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 다 궁금해합니다. 과연 어떤 상태일까? 우리도 그렇게 궁금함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부활의 몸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바울 사도는 부활한 이 성도들의 몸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여러 가지의 관점에서 다시 조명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하나의 입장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관점에서 부활의 상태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부활의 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이 시간 우리가 부활을 소망하고 또 주님이 주실 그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죽음 이후에 경험할 부활의 몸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당부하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서 부활의 몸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몸과는 전혀 다른 형태의 그 몸에 대해서 한번 깊이 고민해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부활의 몸은 씨에 비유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을 보게 되면 바울은 부활의 몸을 씨에 비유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아멘. 네, 사도 바울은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의 모습을 통하여서 신비스러운 부활의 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씨와 부활의 몸 사이에 이렇게 비슷한 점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점이 비슷할까요? 씨와 몸은 어차피 죽을 운명을 가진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씨와 우리의 몸은 이렇게 뿌려지게 되면 죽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다시 생명을 갖고 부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도 이제 땅에 뿌리게 되면 완전히 자신의 몸을 해체하고 죽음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다시 줄기가 나고 씨앗 뿌리가 내리고 줄기가 솟게 되고 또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는 전혀 새로운 형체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다시 부활한 사람들의 사건이 많이 나옵니다. 구약에 보게 되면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어, 이렇게 다시 살렸죠. 또 예수님께서도 세 사람을 살리지 않았습니까? 나인성 과부의 아들, 백부장의 아들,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버니 나사로를 살렸습니다. 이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부활한 후에 어떠한 몸을 가졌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죽었지만 곧바로 살아났기 때문에 그들이 부활한 후에 어떤 몸을 가졌는지에 대해 성경은 그렇게 큰 관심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몸을 통하여서 우리의 몸이 부활한 후에 어떠한 신비로운 모습을 갖게 되는지를 자신의 부활의 몸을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삼천의 매인 몸이 아니라 아주 자유로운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제자들에게 갑자기 나타나게 된 것을 보게 되고요. 또 갑자기 사라지는 그 부활의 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부활의 몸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혹시 우리 자녀들이나 성도들이 부활의 몸에 대해서 말씀하게 되면은 이 씨의 비유를 가지고서 말씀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린 자녀라 할지라도 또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부활의 몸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부활의 몸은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육체로 변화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무한한 창조의 능력에 비추어서 부활의 몸을 생각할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을 보게 되면 바울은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능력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아멘. 네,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창조 세계, 이렇게 눈을 보면 알 수 있는 형체를 가지고 있는 자연을 바라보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에게 똑같은 형체를 주지 않았습니다. 각각 다른 형체를 주었습니다. 우리 사람을 보더라도 같은 육신을 입고 있지만은 저마다 생김새가 다르고 또 몸의 사이즈도 다르고 또 남성이 있고 여성이 있고 또 어린아이가 있고 또 나이 드신 어르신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각각 다른 형체를 준 것을 보게 되고요. 사람과 육체도 똑같은 육체를 입고 있지만 저마다 다른 형체를 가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늘에 속한 것과 땅에 속한 것이 다른 형체를 가졌고 해와 달과 별들도 다른 형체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 별도 마찬가지로 다른 형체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는 별들도 별들 사이에 차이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 똑같이 만든 것이 아니라 저마다 다르게 만들 수 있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분, 바로 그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부활하신 육체도 우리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육체와 다르게 창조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부활 전과 똑같은 육체를 가졌다고 한다면은 주님은 제자들의 모인 곳에 삼 차원적인 시간과 공간을 뚫고 갑자기 나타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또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갑자기 하늘로 승천하지도 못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의 성도들이 부활의 몸을 부인하는 오류에 빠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이고요. 세상적인 헬라인의 철학을 가지고서 부활의 몸을 판단하고 또 비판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경험을 가지고서 부활의 몸을 생각하고 판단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부활을 부인하는 오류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다가 창조주 하나님의 그 능력을 부인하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몸을 경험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부활의 몸을 정확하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한 창조의 능력을 믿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한 모든 성도들에게 부활에 걸맞는 놀라운 그 몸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중세 스콜라 철학자들은 그분들은 참 생각을 많이 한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우리가 어떤 몸을 갖게 될까, 이분들은 많은 생각 끝에 이러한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천국에서 우리의 몸은 삼십 세의 몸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 가운데서 가장 성숙하고 아름다운 몸의 상태가 바로 서른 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에는 남녀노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서른 살 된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있을 것이다. 그렇게 스콜라 철학자들은 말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어, 정말로 그렇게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 삼십 세의 몸으로 들어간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활한 성도들에게 가장 어울리는 그런 몸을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한 성도에게 가장 걸맞는 우리의 형체를, 육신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실 선한 몸을 기대하고 사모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생각할 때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기대하고 또 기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부활에 대한 소망과 또 기쁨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어서 부활의 몸은 부활 이전과 부활 이후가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바울 사도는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사 절에서 바울은 부활 이전의 몸과 부활 이후의 몸의 그 다름을 비교해서 부활의 몸을 강조해서 우리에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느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네, 부활 이전의 몸의 특징을 크게 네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 이전의 몸, 우리가 갖고 있는 몸을 말하겠죠. 우리가 갖고 있는 몸의 특징은 썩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을 몸을 갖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쇠퇴해져 버리는, 생명을 잃게 되는 그러한 몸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부활 이전의 몸은 욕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육신의 욕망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욕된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부활 이전의 몸은 약한 것입니다. 질병에 걸리고 스트레스를 받고 또 고통스러워하는 것, 이것이 부활 이전의 몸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부활 이전의 몸은 육신을 갖고 있습니다. 시공간의 제약을 받고 있는 삼차원적인 이 세계를 살아가고 있는 몸이 바로 이 육신의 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 이후의 몸은 완전히 다릅니다. 부활의 몸은 썩지 아니하고 다시 살아나서 영원한 존재로 사는 것, 이것이 우리가 부활 후에 가질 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활의 몸은 영광스러운 것이고 또 강한 것이고 신령한 몸을 갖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부활 이전의 몸과 부활 이후의 몸이 완전히 다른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몸을 주실까요? 부활 이전의 몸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부활 후의 그 아름다운 몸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을 통하여서 우리가 부활 이후에 가질 몸을 미리 보게 하시고 또 미리 상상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은 부활 이후의 몸을 육의 몸이 아니라 영의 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장차 우리는 육의 몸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몸을 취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땅을 살아가면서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당하는 고통, 고난과 고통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은 몸 여기저기가 이제, 이제 어, 기능이 떨어지게 되어서 수술도 받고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장차 완전한 영의 몸을 취하게 될 것입니다. 육신이 가지고 있는 불편함, 그 모든 것을 초월한 그 자체가 완벽한 완전한 그런 영의 몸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의 몸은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과 동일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첫 번째 아담과 두 번째 아담을 유형론적으로 비교해서 부활의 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담과 그리스도는 우리 사람이 취할 두 가지 대표적인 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담은 어떠한 아담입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죄를 지은 육의 사람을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 아담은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살려주는 신령한 사람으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 아담처럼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을 육신의 몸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 번째 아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늘에 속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가 다시 오게 될 때 주님이 입었던 그 몸처럼 그러한 그리스도와 같은 영광스러운 형상을 갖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몸이 장차 우리가 치유할 영의 몸이라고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결론적으로 사십구 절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 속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제가 잘못 읽었죠? 네, 우리 다시 한번 사십구 절, 사십팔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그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네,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게 되면 이런 실수도 하지 않을 줄 <laughs> 믿습니다. 네, 그래서 그 자체로 완벽한 완전한 하나님은 눈을 눈을 보고 눈을 눈에 보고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육신을 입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부활의 말씀이 사순절 시작되는 재수요일 수요 저녁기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걸어가신 길을 묵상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궁극적인 이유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과 같은 영광스러운 몸을 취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신 줄 믿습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렵고 힘든 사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그를 많이 힘들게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고 그들을 포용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님이 주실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바라봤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 신령한 몸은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육신의 몸과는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몸을 바라봤기 때문에 바울은 이 세상 가운데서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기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쁘게 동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부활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실 이 놀라운 선물을 항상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놀라운 소식을 우리 주변에 많은 이웃들에게 증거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부활의 영광과 부활의 몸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장차 우리들도 주님처럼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게 하셔서 부활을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시며 이 부활의 말씀을 모르는 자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전하고 증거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이 이 세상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장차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부활을 고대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새 힘을 가지고서 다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부활의 산 소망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기 목숨을 버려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의 이름 예수입니다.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죄에 붙잡혀 종이 되는 모든 자들을 해방시켜 주시는 그분의 이름 예수. 지옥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분의 이름 예수. 오늘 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초청하시면서 그가 어떤 성격의 사람이든지 어떤 죄를 지었든지 어떤 문제가 있든지 따지지도 묻지도 않으시고 불러주시며 우리에게 쉼을 약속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분의 이름 예수, 그분의 이름을 함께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놀라운.